님들, 테슬라 삼 년 안에 다섯 배 간다는 말 지금 들으면 미친 소리 같지? 근데 진짜 월가에선 아무도 모르게 이미 움직이고 있어. 일반 투자자들만 모르고 단기 조정 올 때마다 안 줍고 있었어. 내가 멤버십 회원님이 요청하셔서 테슬라가 왜 상승장 오는지 정리해왔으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지금 테슬라 육 개월 만에 주가가 구십삼 퍼센트 올랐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너무 올랐으니 빠질 거다가 아니라 왜 이렇게까지 올랐냐는 거야. 이번 주 수요일에 테슬라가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하는데 시장에서는 불안이랑 기대가 동시에 섞여 있어. 왜냐면 실적 숫자 자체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거든. 매출은 이백육십억 달러로 전년 대비 플러스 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이피에스는 작년보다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줄어든 영 점 오삼 달러 예상이야. 그런데도 월가는 이걸 기회라고 보고 있어. 왜냐면 이 실적 하락이 일시적인 착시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야. 이번 분기에 차량 인도량이 거의 오십만 대로 역대급이었어. 그 이유는 미국에서 세금 혜택이 사라지기 전에 사람들이 몰려서 차를 산 거야. 쉽게 말하면 억지로 끌어당긴 수요였다는 거지. 그래서 숫자는 예쁘지만 실제로는 다음 분기부터가 더 중요하다는 게 월가의 진짜 관심사야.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이거야. 왜 실적이 별로인데도 월가는 계속 테슬라를 사들이고 있을까? 그 이유는 세 가지야. 첫 번째는 기존 전기차 사업이 바닥을 찍었다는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이야. 이번 분기에 다시 공장 가동률이 올라가고 차량 인도량도 회복됐어. 즉 이브이 시장에서 테슬라가 먼저 회복 사이클에 들어섰다는 신호야. 두 번째는 에너지 사업의 성장률이 전기차보다 훨씬 더 빠르기 때문이야. 작년엔 육십칠 퍼센트 증가했고 올해는 무려 세 자릿수 성장률이 나왔어. 그 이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들이 전력을 엄청나게 쓰니까 그걸 저장하는 테슬라의 메가팩 같은 제품이 미친 듯이 팔리고 있는 거야. 세 번째는 완전 자율주행 기술 에프에스디랑 로보택시 그리고 옵티머스 로봇까지 미래 먹거리들이 다 같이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어. 월가는 이걸 다 합쳐서 테슬라를 그냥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 플러스 에너지 플랫폼으로 다시 보기 시작했어. 물론 실적은 불안하고 예상보다 낮게 나올 수도 있어. 실제로 최근 사 분기 동안 평균 삼 점 육오 퍼센트 낮은 실적이 나왔어. 그래서 단기적으로 출렁일 수는 있어. 근데 중요한 건 그 출렁임을 월가는 싸게 줍는 기회로 보고 있다는 거야. 그럼 진짜 궁금하지? 그래서 다섯 배 가능하다는 얘기는 그냥 희망이냐고. 아니야. 숫자로 증명돼. 지금 테슬라 시가총액이 약 일 점 사조 달러야. 그런데 월가가 기대하는 미래 구조를 반영하면 계산이 이렇게 나와. 로보택시 차 천만 대가 무인으로 돌아다니면서 한 달에 평균 오백에서 천 달러씩 매출이 예상되고 있어. 연간 수익이 육백억 천이백억 달러야. 이것만 따로 상장시켜도 시총 이에서 삼조는 기본이야. 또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구독만으로도 천만 대 기준으로 연간 백오십억 달러 이상 벌어. 여기에 에너지 사업까지 합치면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전력 저장 플러스 에이아이 학습 플러스 로보틱스 플랫폼 구독이 다 붙은 진짜 플랫폼 기업이 돼. 이런 시나리오가 실현되면 테슬라 시총은 칠조 달러. 지금보다 다섯 배 커질 수 있다는 계산이 충분히 나온다는 거지. 심지어 내가 한 분석들 모두 모건스탠리나 베어드, 스티펠 리포트에도 실제로 나와 있어. 결국 지금 시장은 단기 조정 불안감에 무섭다 이러면서 주식을 팔고 있고 월가는 지금이 기회다 이러면서 계속 사고 있는 거야. 이번에 멤버십 회원님 테슬라 관련 질문 주셨고 내가 월가 데이터부터 테슬라 전문 리포트까지 전부 체크하면서 모아온 제대로 된 데이터야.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전부 분석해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